산업재해를 미리 예방하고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매년 산업 현장의 화학물질 사용과 취급량이 증가하면서 폭발 화재 사고 위험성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폭발 사고가 발생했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사내 방송 등으로 사고를 전파해 사업장 내 노동자를 대피시킵니다. 혹시 모를 추가 폭발이나 화재 사고에 대비해 인근 주민들과 안전한 장소로 이동해야 합니다. 이때 무작정 대피하는 게 아니라 가스, 위험물질 공급 밸브는 신속하게 닫아서 위험원 공급을 차단해야 합니다. 추가 화재나 폭발 사고가 일어나 더 큰 인명피해를 부를 수 있기 때문이죠. 안전하게 대피했다면 일일구나 일일이, 고용노동부, 관련 지방기관에 신속하게 신고하고 현장 상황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특히 화학물질 누출 사고와 같이 위험 물질이 관련된 경우 저장량, 저장 위치, 저장 방법에 대해서 소방관에게 안내해야 합니다. 화재 사고가 발생한 경우 초기 소화가 가능하다면 소화기를 사용해서 신속하게 진압을 시도해야 합니다. 만약 불가능한 경우 불이야라고 외치거나 호각을 불어서 주변에 알리고 비상벨을 눌러 화재 사실을 사업장에 알려야 합니다. 대피할 땐 낮은 자세로 계단을 이용하고 불길을 통과할 때는 물에 적신 담요나 수건으로 몸과 얼굴을 감싸며 이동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가 하면 움직이는 기계 사이에 신체 일부가 끼이거나 말려 들어가 발생하는 끼임 사고도 적지 않은데요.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려면 프레스기나 전단기 등의 작업을 할 때 가능한 금형 내부에 손을 넣지 않는 노핸드 인다이 원칙을 적용해야 합니다. 또 기계가 작동하는 동안 사람을 다치지 않게 보호해주는 방호장치도 반드시 설치돼야 합니다. 방호장치는 위험한 부위를 덮어주거나 사람이 가까이 접근하면 자동으로 기계를 정지시키는 기능을 합니다. 점검이나 수리 등의 작업을 할 경우 반드시 전원을 차단하고 기계를 작동시키지 않도록 기동 스위치에 표지판을 설치해야 합니다. 현장에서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안타까운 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사다리 추락 사고입니다. 특히 이동식 사다리는 간단한 작업에 사용돼 다양한 건설, 철거 현장에서 쓰이는데요. 사소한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안전한 사용법을 꼼꼼하게 숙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모든 사다리 작업을 할 땐 안전모를 반드시 써야 합니다. 작업 높이가 일 점 이 미터 이상인 경우 동료 작업자가 사다리를 잡아주는 등 이 인 일 조로 작업을 해야 하고요. 미끄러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사다리 다리 부분에 견고한 미끄럼 방지 장치를 부착해야 합니다.
만약 사다리의 최대 길이가 삼 점 오 미터를 초과한다면 작업 발판으로는 사용해선 안 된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은 모든 근로자의 생명과 직결된 중요한 문제입니다. 안전수칙을 준수하고 비상 상황에 대비한 행동 요령을 숙지해 자신의 안전과 동료의 생명을 지킬 수 있길 바랍니다.